안녕하세요. 쉽죠잉티비입니다. 크리스탈 붙이기 일 탄 시작할게요. 이 탄에서 크리스탈 붙이기를 하기 위해서는 꼭 일 탄에서 재료 고르는 팁을 배워야 되는데요. 그 팁 알려드릴게요. 먼저 크리스탈 종류에 따라서 clear, 에이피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. 크리스탈의 빛깔에 따라서 clear는 유리 색깔처럼 단색이에요. 그 반면에 에이피는 여러 가지 오팔 색깔처럼 빛나는 색을 말하는데요. 여기서 설명드린 것처럼 들어봐도 당근 에이피가 예쁘겠죠. 저희도 에이피 사용할 거예요. 다음은 크리스탈이 붙이는 방법에 따라서 glue와 no glue가 있어요. glue는 말 그대로 크리스탈 뒷면에 glue가 붙어 있는 거고요. 여긴 보통 다리미로 열을 가하면 glue가 녹으면서 붙이는 방법이고요. No glue는 glue가 안 붙어 있어서 본드를 이용해서 붙이는 거예요. 둘 다 장단점이 있지만 음, 제가 선호하는 건 no glue를 사용할 거고요. 그래서 당근 여기서 no glue를 쓸 거예요. 그럼 본드도 당연히 필요하겠죠? 네, 다음은 사이즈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보통 에스에스 쓰리부터 시작하는데 음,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건 에스에스 십육, 에스에스 이십, 에스에스 삼십을 사용해요. 여기 밑단에 보시면 밑단도 지금 에스에스 십육 사용하고 있고요. 고를 때 참고하세요. 저는 집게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네일 아트 할 때 stone 붙이는 스틱이 있어요. 그 스틱을, 스틱을 이용하면 좀 더 빠르게 붙일 수 있더라고요. 보통 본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여러분들은 검색창에 의뢰형 본드 치면 여러 종류가 나와요. 그 중에서 사용하시면 되고, 크리스탈 또한 검색창에 rhinestone이라고 치시면 종류별로 나올 거예요. 절대로 크리스탈 치시면 이게 안 나오니까 rhinestone으로 검색해 주시기 바라고요. 어, 그럼 이 탄에서 오늘 설명드린 재료로 쉽고 빠르게 붙이는 팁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다음번에 꼭 stone, 스틱, 본드 준비해 주시고요. 붙이려고 하시는 옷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이 탄에서 만나요. 안녕.